안녕하세요. 유미카의 이선정입니다. 오늘은 설 전날이고요. 차량 출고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유미 이사님께서는 고객님과 함께 이미 차사랑 공업사로 이동해 계시고요. 오늘 출고할 차량은 이 차량, 크루즈 차량이고요. 원래 고객님께서 여자친구랑 같이 타신다고 하셔서 어떤 차를 고민을 할까 하다가 이 아반떼와 이 크루즈를 고민을 하셨어요. 이 유미 이사님 이 크루즈 차량을 적극 추천을 해드렸고요. 왜냐면 아반떼랑 이 차가 연식 키로수가 거의 비슷한데 가격은 한 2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이 차량을 추천을 드렸고 이 차는 이제 출고를 해서 차사랑 공업사로 갑니다. 차사랑 공업사로 이동하면서 차량 상태도 한번 간략하게 볼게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내비게이션 잘 되고 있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리고 브레이크랑 엑셀이 참 잘 들어요. 제동도 잘 되고 있고 되게 부드럽게 차가 나가서 마음에 드네요. 또 마음에 들어. 차가 다 마음에 들어서 큰일이에요. <laughs> 지금 연료 부족 떠 있어서 요거는 이따가 유미 이사님이 기름 빵빵하게 채워드리기로 약속드렸고요. 차가 크루즈라는 이름에 걸맞게 크루즈 기능까지 들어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 마이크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엔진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되게 조용하게 아마 안 들릴 것 같아요. 거의 너무 조용해서. 좀 밟아보고 지금 60km 제한 속도 있는 도로에서 60km로 달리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. 완전 부드러워. 오. 브레이크 패드도 되게 새 거일 것 같아요. 밀리는 거 없어요. 제동 되게 잘 돼요. 이러고 봤는데 브레이크 패드 막 다 달아있는 거 아니야 막? <laughs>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미 이사님은 고객님이 타고 오신 차, 그 차 같이 타고선 지금 공업사로 먼저 이동을 해 계시고요. 같이 타고 있는 이 팀장님 어떤가요? 이하연 팀장님 느낌 어떠신가요? 저의 운전 실력 빼고요.
아, 일단은 멀미가 많이 나요.
차량 상태요. <laughs> 제가 오면서 자꾸 밟고 서고 밟고 막 꽉 서고 막 이런 거 해서 그런가 보다.
네, 일단은 멀미가 많이 나지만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은 좋은 것 같아요.
미안해. 아, 네?
딱 크루즈 딱 특유의 보유 느낌 그대로 나고 있고요.
우리 팀장님 첫 차가 또 크루즈잖아요.
제가 왕년에 쉐빠였습니다. 크루즈 한 대, 말리부 세 대.
아, 저는 중고차 재구매한 사람 처음 봤잖아요. 쉐보레 말리부를 세 대를 연장으로 색깔별로 타시는데, 이야, 대단하시더라고요.
색깔별로 탔습니다. 네.
이제 도착했습니다.
진짜 엔진오일 넣는 거 진짜 달인이신 것 같아요. 진짜 흘리지도 않아요. 정말.
좀 틀려가지고. <laughs>
벨레가지고. <laughs> 야, 할머니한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후원도 해줬는데 인사는 해야지 니가.
나중에 할게.
우리 일로 와, 내가 해줄게. 우리 청주 할머니 손자 내가 업어 키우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빨리 말해.
나중에 말아볼게요.
일로 와. 우리 할머니한테 후원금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.
네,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쑥스러워서 얘기를 못하고 있어. 어떡해. <laughs> 홍선아. <laughs> 끝났어요?
네.
사실 우리 차주분은 아반떼를 사겠다고 했었는데 제가 사회초년생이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을 들여서 뭐하러 아반떼를 사냐. 연식도 비슷하고 주행거리도 10,000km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크루즈 같은 경우는 200만 원이 쌌어요. 그래서 아반떼가 아닌 크루즈를 제가 추천을 해줬어요. 200만 원이 어딥니까? 나이도 어린데. 200만 원이면 보험금 나와요. 지금 나이가 너무 어려서 보험금이 250만 원 넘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러지 말고 아반떼 사지 말고 크루즈를 사고 200만 원을 보험에다 써라. 그래서 저 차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어요.
항상 계산적으로 <laughs> 정직하게 사는 우리 유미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제가 이래봐도 장사꾼이지 않습니까? 계산기는 제대로 잘 두드립니다. 어떤 사람한테는 어떤 차가 맞고 어떤 사람한테는 요런 차가 맞고 저런 차가 맞고 확실하게 계산을 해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사가시는 분들이 후회가 없습니다. 차라는 거는요, 계속 차고 다니기 때문에 한 번을 사면은 몇 년씩 타기 때문에 후회 없이 사야지만이 운행을 하면서 기분 좋게 운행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은 정말 정확하게 해드리기 때문에 항상 저 유미카를 많이 믿고 찾아주세요. 뿅! 뭐야?
이거 바람 넣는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바람 넣는 주입구예요. 타이어에다 대고 넣으시면 되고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도 깜빡깜빡 인사까지 하고 가네. <laughs>